Guten Abend, gut Nacht, mit Rosen bedeckt, mit Näglein besteckt, schlupf unter die Deck. Morgen früh, wenn Gott will, wirst du wieder geweckt. Morgen früh, wenn Gott will, wirst du wieder geweckt. Guten Abend, gut Nacht, von Englein bewacht, die zeigen im Traum dir Christkindleins Baum. Schlaf nun selig und süß, schau im Traums Paradies. Schlaf nun selig und süß, schau im Traums Paradies.
북한 김정은이가 삼월 이일에 초대형 방사포를 발사했습니다. 이 초대형 방사포라는 것은 탄도미사일 기술을 적용한 다연장 로켓포라고 합니다. 이번 발사와 관련해서 기술적인 면이 아주 중요한 그런 점들이 있어서 우리가 그것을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씨에스아이에스라고 하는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여기의 윌리엄스 부국장이 브이오에이, 미국의 소리 뉴스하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번 발사에서 중요한 점 가운데 하나는 그 연발 간격이 십 초나 단축이 됐다 하는 그 부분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발사 때는 연발 간격이 삼십 초였던 것인데 이번 삼월 이일 발사 때는 그 간격이 이십 초로 당겨졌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윌리엄스 부국장은 이런 평가를 합니다. 북한 방사포라고 하는 것이 사거리가 매우 긴 그런 대형 발사체다. 그런데 이렇게 발사체가 크다 하는 것을 고려했을 때 연발 간격이 이십 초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빠른 속도다. 그러면 이렇게 연발 간격이 좁혀졌다, 빨라졌다 하는 것이 왜 그렇게 전문가들 사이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가? 그것은 북한의 공격 능력이 그만큼 향상됐다, 이런 의미인 겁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 발로 집중 포화를 퍼부을 수 있는 능력을 구비하고 있다. 이것을 대외에 보여준 것이지요. 그러면은 이 집중 포화를 퍼부을 수 있다. 그것이 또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는 것은 다음 질문에서 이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 이번 발사 이것을 봤을 때 어, 북한의 초대형 방사포 이번에 발사한 이것이 한국과 주한미군에 구체적으로 어떤 피해를 입힐 수 있는가, 이런 질문을 하니까 어, 윌리엄스 부국장은 답변을 이렇게 했습니다. 이것은 확실한 위협이 분명하다. 우리가 위협 그랬을 때 겁을 준다 하는 위협이 있죠. 그런데 이 경우에 위협은 우리에게 피해를 입힐 수 있는 확실한 그런 무기다, 그런 능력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보여준 것처럼 이렇게 빠른 속도로 집중 포화를 퍼부을 수 있으면서 동시에 명중률 원형 공산 오차라고 하는 씨이피가 백 미터에서 이백 미터 그 정도 수준이라고 한다면 이것은 확실히 위험하다, 이런 것이죠. 어느 정도냐. 이것을 실전이라고 했을 때 이들로부터 공격을 받은 미군 기지는 몇 시간 동안 전쟁에 참여 못하게 된다. 멈춰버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몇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한 것이죠. 결과를 좌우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시간이다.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발사에서 그 포연의 범위가 넓었다 하는 점도 또 중요한 논점입니다. 그래서 어, 왜 그랬을까? 그 바로 탄두에 확산탄을 탑재했을 것이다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이제 이렇게 그 인터뷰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윌리엄스 부국장은 확산탄이라고 하는 것은 상공에서 자탄을 뿌려서 넓은 구간에서 소규모 폭발을 여러 건 일으키는 그런 방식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그러면 이것이 어떤 공격을 할 때, 어디에 대해서 공격을 할 때 유용한가 하면은 어, 전장의 그 병력이나 차량, 또 항공기 이착륙장 같은 데를 공격할 때, 그럴 때는 이렇게 화력을 분산시키는 자탄이 유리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질문하는 사람이 아, 그렇다면 서울처럼 이렇게 인구가 밀집된 도시를 어, 공격하기 위해서는 이 북한이 확탄, 확산탄 기술을 적용하는 것이 유리하겠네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또 그 일반적인 이해하고는 좀 다른 면이 있어서 북한은 이미 이 방사포라는 것을 아주 많이 비축하고 그래서 이것으로 집중 발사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미 막대한 양의 그 포대, 그것이 어, 서울을 겨냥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런 것이 그 확산탄이라든지 하는 그런 것보다는 이것이 더 효율적이다. 이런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하나 문제가 있다. 어, 뭐냐 하면 그 자탄 로켓이라고 하는 것이 제작이 훨씬 어렵다는 것이죠. 어, 이것은 탄도미사일에 그 자탄 기술을 적용해야 하는데 이제 그것이 미사일이 궤도를 비행하는 도중에 그 어떤 것을 분리시켜야 하는 그런 기술적인 면이 있기 때문에 만들기가 훨씬 복잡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렇게 되면 탄두 부분에 있는 공간을 효율적으로 이용하기도 어렵고 또 개별 폭발력도 줄어들게 된다. 그런 설명을 하면서 어, 그러니까 북한이 단지 서울을 공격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자탄 로켓을 생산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그것은 어, 선뜻 그렇다고 말하기가 어렵다. 이런데 아마도 이제 나중에 나오는데 서울을 위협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다른 목적으로, 만일 정말로 확산탄을 썼다면 다른 목적이 있을 수 있을 것 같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북한의 이 초대형 방사포에 핵무기를 장착하는 것이 가능한가? 이제 우리가 핵무기도 실어서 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그동안 언론을 통해서 알고 있죠. 그런데 실제적으로 불가능한 것은 아닌데 지금 현재로서 당장은 좀 쉽지 않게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의 설명은 이렇습니다. 케이엔 이십오라고 불리우는 이 초대형 방사포에 핵무기를 장착하기에는 탄두 부분이 다소 작다. 그래서 이 핵무기를 소형화하는 그런 기술이 있다면은 모르겠는데 현재로서는 북한이 핵무기를 이렇게 소형화하는 그런 역량까지 가지고 있는 것은 확인되지 않았다. 만일 그 비밀리에 그런 기술이 있다면 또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다고 하면서 아직 그 초대형 방사포에 소형 핵무기를 실어서 어, 대한민국을 공격하는 그것은 지금은 그렇게 가능하지는 않아 보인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그것은 어디까지나 북한이 핵무기 소형화를 어디까지 했는가 하는 새로운 자료가 나오면 완전히 바뀌게 되겠죠. 삼월 이일 이후에 삼월 구일에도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쯤에 북한이 탄도미사일로 보이는 물체를 두 발 발사했다. 이런 뉴스가 이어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북한이 이렇게 계속 그 방사포 발사를 계속하고 있다. 초대형 방사포 발사를 하고 있다. 이것도 또, 어, 계속하고 있다 하는 것이 남다른 의미가 있다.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선보인 그 무기 시스템을 계속 시, 그 시험하고 있다. 이 부분이 중요하다 하는 것이죠. 어떤 그 단절도 없이 미사일 시험을 계속 이어간다는 거, 이것은 경계해야 하고 중요한 부분이다. 이런 것입니다. 그리고 북한이 특히 어떤 역량을 개선시키고 있는가 하는 질문에 대해서 윌리엄스 부국장은 가장 먼저 한 이야기가 이겁니다. 고체연료 기술을 크게 향상시키고 있다. 그뿐 아니라 고체연료 생산 역량도 계속 키우고 있다.
그래서 미국이 현재 걱정하고 있는 것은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에 사용할 고체 연료를 확보할 것인가. 바로 그 부분이 되는 겁니다. 지난번에 이 그 초대형 방사포 실험 발사를 했을 때 트럼프 대통령이 단거리 미사일은 우리는 신경 안 쓴다. 어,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아니다. 이렇게 말을 했지만 그것은 단지 그 자체만을 이야기한 것이고 여기에서는 어, 고체연료 기술, 거기에 미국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북한은 이 고체연료로 옮겨가려고 하고 있는 것은 어, 자타가 공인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고, 이번에 이 부국장의 이야기는 북한처럼 이렇게 작은 나라, 게다가 현재 세계가 북한을 들여다보고 있죠. 이와 같이 어, 면밀하게 감시를 당하고 있는 나라가 어, 도발을 하려고 하면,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뭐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이겠지만 특히 북한과 같은 그런 여건에서는 전쟁을 일으키려고 했을 때 아주 신속하게 발사하는 그런 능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하면서 고체 연료 생산이라고 하는 것이 북한에게 얼마나 중요한가, 또 그것이 좀 얼마나 까다로운가, 이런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고체 연료는 그것을 생산하는데 다량의 중금속이 필요할 뿐 아니라 그의 표현을 따르면 이것이 작업이 어렵고 공정이 지저분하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제 그냥 넘어가더라도 북한이 이렇게 어려운데도 고체연료에 매진하고 있다. 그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결국 그들은 어, 신속하게 도발을 해서 먼저 선제 공격을 하는 그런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지금 이 북한의 고체연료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걱정을 하고 있는데 올해 무엇인가 이 신무기를 보여줄 것이다. 이런 예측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북한이 고체연료 엔진을 대륙간 탄도미사일에 적용을 시킨다면 이제 이것을 우려하고 있는데, 그렇게 됐을 때 미국뿐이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가 지난 이천십칠 년을 기억하죠. 그때 세계가 손을 잡고 북한을 잡으려고 했다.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거는 반드시 손을 봐야 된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보다 더한 대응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삼월 이일 발사 이후에 삼월 오일에 유엔에서 유럽 오 개국, 그러니까 영국, 프랑스, 독일, 벨기에, 에스토니아 이 오 개국의 대표가 어, 북한의 이러한 행위를 규탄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제 우리 문제로 돌아와서 보면은 한국의 좌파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북한은 남한에게는 핵무기를 발사하지 않는다. 어떻든 밑도 끝도 없이 이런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아마 그러고 있다가 얌전히 잡혀 먹히게 되면 그때는 뭐라고 할지 궁금해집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근거로 몇 가지 이야기하는 것이 남한의 핵무기를 발사하면 북한도 방사능 피해를 본다. 땅도 초토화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은 어린애 같은 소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이런 거 따지지 않고 그냥 쏘는 거다. 이런 것이죠. 백성 죽을까봐 전쟁 안 한 나라가 역사상 있었습니까? 더구나 세계 모든 나라가 인정을 하듯이 북한은 여건만 되면 선제 공격을 할 것이 분명한 그런 곳이다. 이런 점을 간과하면 안 되는 것이죠. 이제 좌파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좌파 그리고 문재인 정권에게 우리가 새로운 질문을 해야 합니다. 핵무기는 그렇다 치고 그 악명 높은 북한의 생화학 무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런 질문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아도 이번에 씨에스아이에스 윌리엄스 부국장, 그가 담당하는 파트는 미사일 방어 프로젝트 이렇게 됩니다. 거기에 부국장인데 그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미국 국방부가 예상하는 악몽 같은 시나리오가 있다. 그것은 바로 북한이 이 로켓에 탄저균을 탑재해서 공격하는 것이다. 당연히 대한민국을 공격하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 가능한가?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북한이 부산 그리고 큼직한 그 항구 지역 거기를 탄저균으로 공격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이것이 어떻게 군사적으로 어떤 영향이 있는가? 그러니까 탄저균 공격을 받으면 부산이면 부산, 그 다음에 다른 항구면 항구 전체가 오염이 되죠. 그렇게 이렇게 넓은 지역이 탄저균에 오염이 되면은 그 항구에 아예 접근이 불가해진다. 그렇겠죠. 치명적이니까. 그래서 이런 사태가 우리가 먼저 한국이 먼저 공격받는 이런 사태가 돼서 미군이 병력을 증파하려고 해도 그 증파할 통로가 먼저 막혀버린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야말로 도관에 든 쥐가 되겠죠. 우리가 병력 증파를 받을 수도 없고 우리도 그 항구를 쓸 수 없고 뭐 지금 그 중국 코로나 때문에 한국이 봉쇄된 거하고 또 다른 의미로 봉쇄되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미군을 이제 위급하니까 증파를 하려면 항공기에서 직접 내려오든지 아니면은 작은 다른 항구를 이용해야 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그 속도도 느려지고 또 탱크라든지 하는 그 중무기 이것을 파견하는 속도도 한없이 느려질 수밖에 없다. 거의 신속 대응 같은 것은 못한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우리 한국은 어떻게 되는가? 김정은이가 먼저 여기를 공격했다는 것은 탄저균만 보내고 딴짓하고 놀겠다는 것은 아니겠죠. 직접 다른 화력을 가지고 파괴 무기를 가지고 공격을 해올 겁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주한미군은 발이 묶이고 어떻든 있어도 없는 상태가 되고 앞에서 왜 그렇게 되는지 이야기를 했죠. 그 다음에 추가 배치는 방해를 받는 상태가 되고 이렇게 되면 결국 한국 독자적으로 북한과 싸워서 이겨야 하는 그런 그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바와 같이 문재인 정권은 국방에 신경을 쓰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과연 우리는 어느 정도 방어력이 있고 어느 정도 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인가?
바로 우리 혼자 미군이 있겠거니 하고 늘 이렇게 믿는데 그것이 아니라 한국 단독으로 지금의 김정은이 세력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가 하는 문제에 이제 봉착했다 하는 겁니다. 우리는 북한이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다. 또 수도 없이 미사일 발사 시험을 하고 있다 하는 것이 이미 생활화가 돼버렸습니다. 이것이 너무 흔한 일이 돼서 소식이 들려왔을 때 잠깐 불쾌해하고는 그냥 방심하는 상태가 되어 있다 하는 것이죠. 이것은 안 될 일입니다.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국민과 대한민국을 방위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과 같이 무능한 그리고 이 나라를 사랑하지 않는 문재인 씨, 문재인 정권은 물러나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